저 비행기 같은 거 고쳐보고 싶은데요. 네가 무슨 비행기야, 이씨. 자동차 정비공장에 취직을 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? 아무것도 준비 안 해도 돼요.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만 가지고 오면 아마 환영하지 않을까.
음.
자격증, 자동차과 대학교, 일을 하면서 학교를 다녀도 되고 일을 하면서 학원을 다녀서 자격증 따도 되니까 일단은 오는 게 중요해요. 지금 우리 자동차 정비업계는 군대로 따지면 핑기수예요, 핑기수. 선배들은 이빠이 있고 배우는 사람들이 없어서 옛날에는 밥그릇 뺏길까봐 안 알려줬단 말이야, 잘. 근데 이제는 빨리 알려줘. 자기의 노하우를 빨리 전수하고 빨리 알려줘야 후배들이 빨리 커야지 내가 편하잖아. 지금 정비업계를 배우는 거는 나는 추천하는데 또 다른 시각의 사람들은 하향산업이다, 3D 업종이다, 이제 뭐 전기차 나오면 어떡할 거냐.
음.
일단 우리 같은 경우에는 주종목이 이제 외판수리니까 전기차가 뭐 나온다 한들 사고는 날 거니까, 전기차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젊은 친구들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해. 젊은 친구들이 와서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, 나만 해도 책 보면은 어지러워. 근데 젊은 친구들 이제 공부 좀 했던 사람들, 옛날처럼 감각 정비가 아니고 이해를 하면서 차를 고쳐야 되거든.
음.
우리끼리 얘기하는 기름쟁이들은 이제 차를 고칠 수 있는 차종 자체가 많이 줄어들 거야. 차 모양의 컴퓨터를 고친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.
면접 보거나 뭐 그럴 때 썰 같은 거 있으신가요?
마지막 직장 생활을 한 게 이제 벤츠 서비스 센터인데 면접을 봐야 되는데 실기 테스트를 한다는 거야. 나는 판금하는데 실기 테스트를 한다고? PD는 판금이 뭔지 모르지 아직.
아직 몰라요, 정확하게.
철판 찌그러진 거를 이제 망치로 이렇게 찌그러진 거 피고 그러는 거란 말이야.
아, 피는 거예요?
실기 테스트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사수한테 형, 나 여기 면접 좀 가게 나 망치 좀 하나 만들어줘 그래가지고 그 형이 나 망치를 만들어줬어. 이제 쇠망치를 가지고 내가 이제 합격을 하기 위해서 은갈치 정장을 입고 속주머니에다가 망치를 놓고, 이게 너무 혐오스럽잖아. 면접 보는 사람 4명인가 5명 있었는데 한 명씩 이렇게 앉았지. 앉았는데 속주머니에 망치가 있으니까 이렇게 앉았는데 망치가 툭 튀어나온 거야. <laughs> 면접관이 너무 황당하잖아. 어, 뭐야? 그러니까 아, 오늘 실기 테스트 한다고 해서 밥줄이라서 갖고 왔다. 그러니까 너 합격 그러더라고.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었는데, 당신이 지금 당장 불러서 수 있는 친구가 있냐. 이제 내 순서가 왔지. 전화를 걸었는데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전화를 걸었는데 이 새끼가 존나 퉁명스럽게 전화를 받더라고. 아, 왜? 그러더라고. 야, 나 씨발 존나 맞았어. 어디야? 그러더라고.
네.
<laughs> 그리고 전화를 끊었지. 예, 금방 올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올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면접관들이 다 너무 황당해가지고.
그런 사람이 없었던 거죠, 지금까지.
그렇지. 갖고 너무 황당해가지고 막 웃더라고.
네.
뭐 이제 그렇게 첫 번째 면접의 에피소드가 그렇게 있었지. 이력서에 10년 후 나의 모습 이런 거 막 써야 되잖아. 일단 취직을 시켜줘야 10년 후를 제가 얘기를 드리죠. 막 이제 이렇게 <laughs> 이력서에 한 줄 한 줄 써가지고 10년 뒤에 내가 어떨지 내가 어떻게 알아.
음.
하고 일단 입사시켜주면은 내가 다시 말해주겠다.
네.
그렇게 한 줄로 썼지. 네 번의 면접을 통해서 겨우 합격을 했지.
네. 하고 있는 일을 다 집어 던지고 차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로 비알오토 솔루션 들어와서 일을 배우겠다 하면은 바로 할 수 있는 건가요?
할 수 있지. 자동차 정비라고 하면은 이제 일반 정비가 있고 사고 수리에서도 판금이 있고 도장이 있고 어딜 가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배운다라고 하면은 다 thank you일걸?
네.
정비소가 늘었는데 정비사가 늘지 않았대. 정비소가 늘었는데 정비사가 늘지 않았대.